요즘 한국 정치가 정말 많이 복잡하고 혼란스럽잖아요. 대통령이 탄핵소추로 직무정지된 상황 자체가 국민 입장에선 불안하고 답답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앞으로 대통령 자리는 어떤 인물이 맡게 될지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먼저 정치적 리더십의 스타일이 확실히 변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보통 강력한 추진력이나 카리스마를 가진 대통령들이 많이 주목받았잖아요. 그런데 이번 일을 겪으면서 국민들이 원하는 리더십은 조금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강하게 끌고 가는 것보다는 좀 더 부드럽고 공감 능력이 뛰어나며 소통을 잘하는 리더가 필요하다고 느낄 것 같아요. 국민이 피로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갈등을 키우기보다는 오히려 화합과 소통으로 풀어가는 리더십이 더 각광받을 가능성이 커요. 또 하나 눈에 띄는 건 이번 혼란으로 인해 젊은 세대의 정치 참여가 훨씬 더 활발해질 거라는 점이에요. 지금의 정치적 혼란과 갈등 속에서 2030 세대는 특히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 싶어하는 욕구가 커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차기 대통령 선거에서는 아마 젊은 유권자들의 영향력이 굉장히 커질 거예요. 이로 인해 세대 교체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강해지고 기존 정치권에서 벗어난 새로운 정치 세력이나 젊은 리더가 등장할 가능성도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책적인 측면에서도 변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정치권이 계속 이념적으로만 충돌하다 보니 경제 문제나 부동산 문제, 그리고 저출산과 같은 현실적인 민생 문제들은 제대로 해결되지 못했잖아요. 국민들이 점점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해결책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대통령이 되려면 이제는 말만 화려한 정치인보다는 현실적인 정책 해결 능력을 보여주는 사람이어야 할 거예요. 이념이나 진영 논리보다는 실제로 국민 생활을 안정시키는 경제적 문제 해결 능력이나 정책 역량이 필수적으로 요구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정치인의 도덕성이 더 중요해질 거라는 거예요. 과거보다 훨씬 투명하고 깨끗한 정치를 요구하는 분위기가 강해지고 있어서 도덕적으로 흠결이 있는 정치인들은 이전보다 더 빠르게 국민의 신뢰를 잃고 정치권에서 물러나게 될 거예요. 이건 분명히 정치 문화 자체를 바꾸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앞으로 대통령 자리는 아마 통합형 리더, 실용주의적 정책가, 그리고 깨끗한 정치인이라는 조건을 갖춘 사람에게 돌아갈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계속 혼란이 지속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이번 위기를 통해 장기적으로는 한국 정치가 더 성숙해지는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